시에로는 심기가 불편해. 와, 이거 뭐야? 새로운 동료야? 응, 시에로라고 해. 안녕, 시에로. 근데 웬 대답을 왜 안 하는 거지? 이 동료 레벨 칠 지금 어딨지? 몰라. 레벨 칠 네가 뭔지 알고 있었다. 남은 둘, 모사이드와 기간텍스가 어디인지 알 거 아니야. 끈질기네. 모른다고 했잖아. 내가 어디까지 걸고 싶은데 내가 그것까지 알겠어? 공주한테 데려오지 말라니까. 이게 다 사정이 우리 사정 여기에요. 창에 지어서 구멍이 났단 말이에요. 엘라 씨는 수위에 달리시잖아요. 응. 저, 응, 저, 해. 싫어. 걱정 마. 난 어차피 살아남을 테니까. 저, 저, 저. 뭐 하는 거지? 하긴 우리 춤출 것도 좋아해. 메가트러크는 춤출 것도 잘 좋아하거든. 오, 오, 쿵. 아, 그럼 축구 잘하는 섀도우 X 어때? 제. 그리고 체스는 버스터 갤런. 자, 여기. 그리고 먹은 걸, 걸 다 좋아하는 버팔로 크러쉬. 넌 어차피 계획대로 다 할 수 있잖아. 그러니까 내 동료가 되어줘. 아, 모른다고 했잖아. 알았어. 알았어. 응? 무슨 뉴스지? 화재잖아. 그럼 나랑 같이 해보는 거야. 좋아. 헤헤. 자, 그럼 삼, 이, 일, 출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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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야? 오, 오. 아씨, 너 뭐 하는 거야? 네가 동료라고 하고 있지만 나도 동료가 되고 싶다는 뜻이야. 으, 찌찌찌, 십이야. 아, 그럼 화재가 나다. 더 불을 끌 수 있겠어? 당연하지. 응? 오, 간다. 와우. 아휴, 살았다.
아, 지금 찍고 있는 거야?
네. 어, 십 년 감수했네.
뭐 십 년.
그러니까 아까 레드블리츠가 빼앗겼던 그 준의 메탈 베스트 아닌가? 응. 그래서 그런 거야. 그러니까 동료가 되자. 응, 좋아. 히히. 시에로, 레드블리츠가 뺏은 준의 메탈 베스트 말인데. 걱정 마. 다음에 녀석을 만나면 내가 돌려달라고 부탁할게. 그래, 너무 기대하지 마. 이 녀석 자주 못하고 고마워, 시에로. 와, 하늘 맑아졌다. 다 조금만 기다려. 내가 반드시 구해줄 테니까. 다음 오 화의 계속.